안녕하세요. 인생고개입니다. 외모는 1년이면 끝이다 라는 말을 인생고개 여러분은 동의하십니까? 우리는 날마다 사람들을 만납니다. 외모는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 인간관계에서 무시하지 못하는 영향력을 가집니다. 사람들은 옷차림으로 한 사람의 직업을 예측하고 또 외모보다 성격을 많이 본다는 사람들도 사실 말과는 달리 겉모습으로 사람을 판단하는 선입견이나 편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생고개 여러분은 어떻게 늙어가고 싶습니까? 먼저 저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예쁘고 품위 있게 나이가 들고 싶습니다. 키 154cm입니다. 몸무게 53kg, 하얀 머리에 짧은 커트입니다. 얼굴은 예쁘지 않고 아주 평범한 사람 중에서도 약간 빠지는 사람이 저입니다. 그래서 전 다음에 태어나면 키는 크고 얼굴은 예쁘게 태어나고 싶다는 농담 같은 진담을 자주 합니다. 소장님, 머리 염색머리예요? 아니에요. 제 본 머리 색깔입니다. 너무 멋져요. 너무 멋지게 사는 것 같아요. 저도 염색 안 하고 소장님처럼 하고 싶은데 자신이 없어요. 옷장에는 백화점에서 구입한 옷 하나도 없습니다. 옷은 평균 5년에서 7년 정도 제가 입더라고요. 물론 10년이 넘은 옷도 지금도 입고 다닙니다. 누구나 들고 다니는 명품 가방은 내 돈 주고는 아까워서 못 사는 사람이죠. 최근에 가방을 선물 받았는데 불편해서 그냥 모셔두고 들고 다니는 가방만 들고 다닙니다. 얼굴이 예쁘지 못해서 사람들에게 예쁘다는 말을 듣지 못해도 멋있다는 말은 거짓말 조금 더하면 평균 하루에 한 번은 듣고 삽니다. 생각해 보았습니다. 사람들은 볼품없는 나에게 왜 멋있다라고 말을 할까? 첫째, 내 스스로 품위를 지키고 내 자신을 존중하는 마음을 가진 자존감이 강한 사람입니다. 나 자신을 참 사랑하는 사람이죠. 둘째, 똑바른 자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구부정한 허리 용납하지 않거든요. 소파에 어정쩡한 자세로 TV 보지 않고 언제나 군인 자세로 반듯하게 앉는 버릇이 있습니다. 이렇게 앉는 습관이 있으면 허리 절대 아프지 않답니다. 셋째, 올바른 걸음걸이로 걷습니다. 목을 세우고 시선은 약간 올리고 턱은 당기고 엉덩이가 빠지지 않도록 허리는 세우고 아랫배는 힘을 주어서 당당하게 걷죠. 심심하면 인도에 있는 보도블록을 따라 모델처럼 걸어서 편한 걸음걸이가 되지 않도록 노력을 하기도 합니다. 넷째, 표정입니다. 웃는 여자는 다 예쁘다는 말이 있잖아요. 혼자서도 거울 보고 웃는 연습을 하는 것입니다. 웃을 때 생기는 눈가 표정 주름은 아름답습니다. 입꼬리 올리는 반복된 연습 하나로도 얼굴 좋아졌다, 인상이 좋아졌다라는 말을 분명 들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 거친 말을 쓰지 않고 곱고 부드러운 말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예쁜 사람 입에서 거친 말이 나오면 생기기는 예쁘게 생겨서 말을 왜 저렇게 해? 반대로 누구나 외모로는 호감이 가지 않는 사람이 정말 부드럽고 매너 있는 말을 한다면 우리는 와, 저 사람 보기하고 딴판이네. 너무 멋있으라고 말을 하죠. 여섯째, 내면을 든든하게 채워주는 나만의 방식은 하루에 단 한 줄이라도 책을 읽습니다. 마음이 건강하고 내면이 든든한 사람은 누가 봐도 멋짐이 외모로 나옵니다. 대화 5분 만에 사라지는 아름다운 외모는 소용없다는 얘기입니다. 예쁘게 나이가 든다는 것은 자기 관리를 많이 해야 합니다. 외모에 신경을 쓴다는 것은 화려하게 명품으로 온몸을 휘감고 다니라는 말씀이 아니라 깔끔하게 다니라는 말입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몸에서 노인 냄새가 나지 않도록 항상 깨끗하게 하는 것도 기본입니다. 외모가 사람을 처음 보았을 때 호감이 가는 사람인지 비호감인지 많이 결정을 합니다. 자신이 없다고요? 조금만 노력하면 출처조차 알 수 없는 자신감이 생깁니다. 우리는 외모를 중요시하는 사회에 살고 있습니다. 흔히들 볼 수 있는 깨끗한 피부, 관리 잘된 몸매 같은 외모뿐만 아니라 옷, 머리 스타일, 화장 등으로 자신의 외모를 다른 사람에게 어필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세상에 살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결혼할 때 사람들은 말합니다. 얼굴 뜯어먹고 안 산다. 사람이 좋아야 한다 라고 말입니다. 정말 외모는 스쳐가는 바람에 불과할까요? 정말 외모는 1년이면 끝일까요? 여성보다 남성이 외모는 1년이면 끝이다 라는 말에 더 많이 동의를 하지 않았다라는 설문조사 결과가 있더라고요. 결과를 두고 보았을 때 내 배우자 외모는 1년 이상 간다는 것이죠. 요즘은 생활에 여유가 있고 경제적으로 풍족한 탓인지 배우자를 고를 때 경제력뿐만 아니라 외모를 점점 더 많이 본다고 합니다. 혼자 된 여자친구에게 만약 재혼을 한다면 무엇을 제일 먼저 보는지 물어보았습니다. 말하면 뭐하노? 제일 먼저가 돈이다 아이가. 돈만 많으면 되는 거야? 외모도 좋아야지. 잘생기고 봐야지. 안 늙어 보여야 하고 키 작으면 안 되고 얼굴은 잘생겨야 하고 너무 삐쩍 말라도 안 된다. 너무 뚱뚱해도 안 되고. 넌 재혼 못하겠다. 모두 다 갖춘 사람이 미쳤다고 지금껏 남아있겠나. 다른 사람들이 다 데리고 갔지. 남자친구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얼굴이 예뻐야지. 뚱뚱하구나. 너무 삐쩍 마르면 안 된다 그거는. 몸매가 좋아야지. 그리고 늙은 얼굴도 난 별로더라. 조금 동안이 좋더라.
한번 예쁜 여자하고 살아봤으면 외모는 안 따져도 되는 거 아니야? 사람마다 타고난 외모가 다르잖아. 외모가 다른 사람보다 떨어져도 자기 관리가 잘 된 사람이 스타일도 좋고 더 좋은 거 아니야? 그럼 나 같은 사람은 결혼 두 번은 못하겠다. 절대 이혼하면 안 되겠네? 옛날이야 어린 맛으로 결혼했지만 두 번은 결혼 못하겠네? 사람들은 왜 배우자의 외모를 중요하게 생각할까? 같이 살고 있는 남편에게 물어보았습니다. 이왕이면 멋있고 예쁘면 눈이 정화되고 보기가 좋잖아. 결혼 생활에 실증이 덜 날 것 같아. 그리고 친구들이나 지인들에게 와, 너 그 와이프 진짜 멋있다, 예쁘다 이렇게 호평을 받으면 내 기분이 정말 좋을 것 같은데? 꿈은 크면 좋겠죠. 하지만 마누라를 바꾸지 않는 이상 우리 남편 꿈은 이루어지지 못할 겁니다. 인생고개 여러분, 아무리 외모가 아름다운 사람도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 없습니다. 돈 들여 외모를 꾸민다고 아름답지는 않습니다. 지혜와 상식이 내면에 채워졌을 때 자신감이 생기고 내면의 아름다움이 바깥으로 나오면서 멋있는 사람이 됩니다. 성형으로 인위적인 아름다움이 판치는 세상이지만 그 중에서도 과학의 힘을 빌리지 않고 멋있으면서 귀티나는 사람은 분명 있기 마련입니다. 비싼 옷 입지 않아도 깨끗하게 씻고 단정한 옷차림으로 자신 있게 나가서 걸어보십시오. 나도 제법 멋있는 사람이다 라는 걸 알게 될 겁니다. 경제력이 부족해서 좋은 옷 못 입고 살면 어떻습니까? 사람은 누구나 평등하게 자기 멋에 살아갈 자유는 있죠. 하지만 이것만은 놓치면 안 됩니다. 나를 사랑하고 나를 쳐다봐주고 계속 사랑해 주어야 내 자신이 멋있는 사람이 됩니다. 나이가 들면 누구나 얼굴 표정, 즉 인상과 말투, 외모에서 그 사람을 볼 수 있습니다. 인생고개 여러분, 지금 이 순간만이라도 거울 앞에서 나에게 시간을 투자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인생고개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생고개입니다. 평균 수명이 늘어나다 보니까 나이가 들면 어디서 누구랑 함께 살까 하는 이야기가 친구들이 모일 때면 가장 큰 관심을 두는 주제입니다. 우리가 20대, 30대는 이런 고민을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주위에서 미리 노후 준비를 하지 않아서 비참한 노후를 보내고 있는 사람들을 마주할 때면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노후가 준비가 되지 않았을 때 자식하고 살아야 될까요? 나이는 들어가고 가진 돈은 살아가는데 많이 부족하고 부부 사이는 대면대면한 어색한 사이가 되어서 노후를 살아간다면 끔찍한 현실입니다. 이런 대면대면한 부부와 나이가 들면 같이 살아야 될지 아니면 자식과 같이 살아야 될지 또 혼자 살아야 될지 아니면 누구와 같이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30대 후반 남자는 결혼을 하면 부모님을 모시고 살고 싶다고 했습니다. 내 부모만 모시고 산다는 것도 욕심일 거라는 생각에 형편 따라 장모님도 함께 대가족으로 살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고 있다고 해요. 그런데 첫 번째는 결혼할 여자가 반대를 한다고 합니다. 부모님 또한 혼자 사는 게 자유롭다고 혼자 살고 싶다, 같이 사는 것은 싫다고 하셨대요. 친구들 모임에서 주고받은 대화를 한번 옮겨보겠습니다. 난 자식들에게 기대도 안 한다. 저희들끼리 잘 살아주는 것만 해도 고맙지. 뭐 더 바라겠노? 나이가 많고 가진 게 없는 부모를 자식이 같이 살자고 하겠나? 아우 짜증나. 나는 우리 애들하고 같이 살고 싶은데 우리 애들이 절대 같이 안 산다고 하더라. 같이 산다는 것을 생각해 본 적이 없대. 안 살고 싶으니까 생각도 안 해본 거 아니겠어? 아니야. 생각을 안 해본 것이 아니고 아직 우리 엄마는 늙었다는 생각을 안 하고 있을 거야. 자식들에게 엄마는 그냥 엄마야. 자식들이 클 때 항상 그 모습 그대로 엄마는 나이가 들어도 그때 그 엄마고 늙어서 모든 것이 힘들어도 자식에게는 그냥 엄마야. 자식들은 우리 엄마는 건강하게 혼자 잘 살 수 있다는 생각을 할걸? 그러니까 사람들이 우리 부모님을 할머니, 할아버지, 노인이라고 부르면 화가 난다고 하잖아. 우리는 안 그랬잖아. 자식은 당연하게 부모를 모셔야 된다고 배웠고 또 그렇게 우린 살았잖아. 요즘 애들은 부모를 모셔야 된다는 그런 생각조차도 없더라. 빈말이라도 엄마 우리하고 같이 살래? 해주면 좋을 텐데 같이 살자는 말이 나올까봐 슬쩍슬쩍 말 돌리는 자식 보면 말은 못해도 속상하고 섭섭한데 세상이 변했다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이해하고 살아야지 뭐. 세상이 변했는데 욕심내서 억지로 자식들하고 같이 살아봐라. 자식도 힘들지만 같이 사는 넌 더 힘들 거야. 이제 우리는 자식에게 봉양받으며 편안하게 살고 싶다는 꿈은 버려야 합니다. 딸을 키우면서 날마다 날마다 좋은 것만 보셨습니까? 내가 낳은 내 딸이라도 마음에 안 드는 것 투성이인데 다른 집에서 시집온 며느리와 살다 보면은 이 꼴 저 꼴 또 다 봐야 되잖아요. 내 딸도 못 고치고 살았는데 며느리를 어떻게 고치고 살겠습니까? 차라리 떨어져 살면서 서로 편한 대로 살면 되죠. 그래서 요즘은 자식하고 사는 것보다 혼자 편하게 자유롭게 사는 것을 더 좋아한다고 합니다. 없으면 없는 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그냥 살면 되는 겁니다. 나이 들면 누구랑 살까? 심각하게 고민을 해본 적 있습니까? 많이 고민해 보셨다고요. 친구들도 혼자 살아야 될지 아니면 자녀와 함께 살아야 될지 정말 많은 생각을 하고 산다고 했습니다. 혼자 살아야 되나? 누구랑 같이 살아야 되나? 누구랑 같이 살아야 된다면 딸? 아들? 남편? 누구랑 살아야 돼? 물론 내 마음대로는 안 되겠지만 나에게 선택권이 있다면 난 남편하고 사는 게 더 좋지 않을까 하고 생각을 해.
넌 전에는 남편하고 절대 안 산다고 꼴도 보기 싫다고 그랬잖아. 근데 왜 갑자기 남편하고 살아야 된다고 바뀌었는데? 너희들도 알다시피 남편하고 나하고는 진짜 달라도 너무 많이 달라. 하나 똑같은 게 하나도 없어. 그런데 그런 사람이랑 어떻게 결혼해서 같이 애 낳고 살았어? 내가 미친 거지. 눈에 콩깍지가 낀 거야. 지금도 남편은 꼴도 보기 싫은데 내가 2년 전에 욕실에서 넘어져서 허리를 많이 다쳤잖아. 나는 활동적인 걸 좋아하니까 밖에 나가서 산책도 하고 좀 꾸미는 거 좋아하잖아. 우리 남편은 절대 자기 관리 안 하는 사람이거든. 후주근이한 옷 입고 외출하는 남편을 보면 난 짜증이 나. 나하고 동갑인데 완전히 동네의 할아버지야. 같이 다니는 것이 창피해 죽겠어. 우리는 그냥 같은 집에 사는 옆방 아저씨, 옆방 아줌마야. 이렇게 산 지가 20년이 넘었거든. 그런데도 불편한 거 하나도 없다. 20년 넘게 옆방 아저씨, 옆방 아줌마로 살았는데 왜 남편하고 갑자기 같이 살겠다고 해? 왜 180도로 바뀌어버린 거야? 2년 전 욕실에서 넘어져서 허리하고 오른쪽 팔을 수술했다고 합니다. 그날 밤도 옆방 아저씨하고 옆방 아줌마로 자고 있었는데 내가 화장실 가다가 자빠진 거지. 제일 가깝게 사는 옆방 아저씨가 생각이 나서 목청껏 살려달라고 저기요, 저기요 이렇게만 외쳤다고 합니다. 여보도 아니고 누구 아버지도 아닌 옆방 아저씨는 저기요라는 소리에 달려와서 119를 불러 응급실로 달려갔고 수술을 한 후 정신이 들었을 때 옆방 아저씨가 침대에 엎드려서 자고 있었다고 해요. 저기요, 물 좀 주세요. 저기요, 소변줄 좀 봐주세요. 잦은 심부름을 다 해주고 퇴원해서는 밥부터 청소, 빨래, 꾸미기 좋아하는 나를 위해서 가끔 화장도 해주고 거울을 보여주면서 예쁘다고 말했다고 했습니다. 저기요, 허리 다 회복하면 제가 당신 발까지 다 씻어줄게요. 발은 고사하고 더 편한 백성이 되어서 밥이며 모든 것을 대접받으며 살다 보니 옆방 아저씨가 외간 남자 같은 설레임으로 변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남자하고 알콩달콩 살아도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대요. 자식보다는 아파 보니까 미우나 고우나 내 남편이 최고다라는 생각이 들었대요. 세상 사는 거 별거 없어. 서로 아껴주고 챙겨주고 서로 보듬어주면서 같이 늙어가는 게 제일 좋지 뭐. 그래서 사람은 한 번씩 아파 보는 것도 괜찮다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귀덕아, 넌 아직까지도 어른 모시고 살지? 우리 어머님은 90 넘었다. 대소변 받았는지도 한 5년 정도 되었을걸?
결혼할 때부터 어머님이 자식하고 살기를 원해서 내가 맏이고 같은 동네라서 철없이 그렇게 하자고 했는데 내가 우리 어머님이 이렇게 오래 살 줄 알았나? 이렇게 오래 살 줄 알았으면 중간에 어머님이 따로 살자고 할 때 분가했어야 했는데 내가 잘못 생각해서 나도 며느리 보고 손자도 있는데 아직까지 기저귀 갈아주고 산다 아이가. 이제는 마 아무 생각 없다. 그냥 같이 늙어가야지 뭐 별 수 있겠나. 자식은 지금까지 고생한 거 나중에 같이 살면서 편안하게 모시겠다고 했지만 나 역시 어머님 때문에 힘들었는데 내 자식도 얼마나 힘들까 하는 마음도 있고 또 자식과 같이 살면 자식 눈치도 봐야 될 것 같고 같이 산다는 것만 해도 내 시간 속에 다른 사람들이 들어와 함께 공유하면서 사는 거 원하지 않는다고 했답니다. 솔직히 말하면 어머님 때문에 내 시간을 다 바친 것이 아쉽고 억울할 때도 있어서 아들 며느리하고 같이 살면서 대접받고 싶은 마음이 없다면 거짓말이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결론은 같이 살면 자유롭지 못하고 아무래도 눈치도 볼 것 같아서 열심히 홀로서기를 하면서 내 갈 길을 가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서 자식하고는 같이 살지 않겠다고 했답니다. 나는 9년 동안 아들하고 같이 살아봤잖아. 살아봐서 그런데 난 혼자 사는데 대찬성인 사람이야. 생활 속에서 일어나는 하나하나를 같이 부대끼며 산다는 것이 너무너무 피곤하더라. 그래서 우리는 각자 생활 패턴에 대해서 간섭하지도 말고 물어보지도 말고 함께 살아도 없는 사람처럼 살자고 정했는데 신경 쓰이는 것은 어쩔 수 없이 불편해도 너무 불편했어. 인생고개 여러분은 노후에 나는 누구랑 어떻게 살겠다는 계획을 세워보셨나요? 나이 들수록 배우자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제 주변의 한 남자는 퇴직을 하면서 한 번도 해보지 않고 살았던 세탁기 돌리기도 하고 청소도 하고 밥까지 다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배우자가 아무래도 나이가 작아서 아직 직장 생활을 하니까 아침 밥상까지 차려주는 남자로 변신했습니다. 어떻게 갑자기 변했는지 제가 한번 물어보았거든요. 퇴직하고 시간이 많다 보니까 살아온 날들과 살아갈 날들을 생각하는 시간이 많아졌다고 해요. 이렇게 살다 어느 날 갑자기 한쪽이 먼저 간다는 생각을 하니까 앞이 깜깜해졌다고 했습니다. 내가 만약에 먼저 아내보다 가면 아내는 어떻게 해야 하나? 얼마나 외로워하고 얼마나 슬퍼할까? 또 아내가 본인보다 먼저 갔다고 생각하면 라면밖에 끓일 수 없는 자신의 모습에 앞이 막막해졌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남은 시간을 아내가 평생 본인을 위해 하고 살았던 일들을 하기로 결심하고 이렇게 함으로써 본인이 혼자 남겨졌을 때를 준비한다고 했거든요. 술자리에서 만약 내가 먼저 배우자보다 죽는다면 누가 걱정이 될까 하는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남편 걱정은 왜 하는데? 우리는 오래전부터 각자 삶을 자유롭게 살기 때문에 우리 부부는 서로 걱정 하나도 안 한다. 난 우리 집 사람보다 할 수 있으면 며칠이라도 뒤에 죽고 싶어. 우리 부부는 자식이 없기 때문에 누군가 혼자가 남겨진다면 내가 남고 싶거든. 우리 집사람 잘 보내놓고 뒤수습하고 난 홀로 외롭게 죽어서 오랜 시간 사람들이 몰라서 방치되어도 난 상관없어. 이 말이 왜 이렇게 슬프든지요. 한참을 울었습니다. 저도 남편보다 하루를 살더라도 더 살고 싶습니다. 저 하나만 생각을 하면 남편이 저보다 하루를 더 살다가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만 나이 들어서 자식들이 엄마보다 아버지가 남겨졌다면 더 부담스러워할까봐 하는 생각도 있고, 내가 먼저 가면 정말 남편은 힘들어할 것 같았습니다. 살림살이는 나보다 훨씬 잘하는 사람이라 걱정이 안 되지만 냉정함이 나보다 그렇지 못한 사람이라 혼자 두고 가기가 너무 힘들 것 같습니다. 인생 고개 여러분, 인생은 혼자 왔다 혼자 가는 것입니다. 앞으로 우리는 누구와 함께 살아야 되는지 오롯이 우리의 몫입니다. 주문한 음식이 로봇으로 배달이 왔네요. 이렇게 세상은 조금은 인간미가 없이 함께가 아닌 혼자인 것이 트렌드가 되고 친구 대신 하이 빅스비 호출해서 노는 라이프 스타일까지 등장한 요즘 혈육은 곧 가족은 아닙니다. 돌아놓으면 남인 사람이 부부이지만 그래도 우리는 부부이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 재미있게 살아야 합니다. 자식 소용없습니다. 뭐니 뭐니 해도 배우자가 최고입니다. 아파 보시면 절실하게 느낄 겁니다. 오늘 인생고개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